안녕하세요. 다육널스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요 앞에 제가 생소하게 키우는 아이들 데리고 왔어요. 제가 처음 키워본 아이고 어떻게 변할지도 많이 궁금한 아이 데리고 왔는데요. 이 아이 이름도 어려워요. 이렇게 보면은 오르비클라리스라고 해서 전에 키핑장 있을 적에 제가 동갑내기 친구한테 선물 받은 아이인데요. 그 친구는 국민이 뿐만 아니라 창도 잘 키우고 리토스도 파종해서 잘 키우고요. 창 다육이들 부비부비해서 아이들도 실생도 만들어낸 정말 금손을 지닌 친구인데요. 그 친구가 이거 한번 키워보라고 준 아이인데 이름이 너무 어렵더라고요. 몇 번 물어봤는데도 어려운데 이 아이가 바로 오르비 클라리스예요. 아마 많이 들어본 분도 있을 거고 생소하신 분도 있을 건데 이 아이가 크라슐라 속 아이래요. 제가 알기로는 크라슐라 속 아이는 뭐 십자성이나 버클리나 화춘 꽃이 이쁜 아이 있는데 처음에 이 아이가 크라슐라 속 아이라고는 생각 못하고 번식이 러너 번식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 러너 번식은 뭐냐면요, 이렇게 줄기로 번식하는 아이라서 줄기 번식 또는 러너 번식이라고 하는데 바이솔과인 줄 알았는데 바이솔과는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. 네, 이 아이가 물들면 너무 이쁘고 가운데 꼭지점, 요거 가운데 지점으로 해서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아이라서 한번 키워보라고 준 아이인데요. 번식도 잘하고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안성맞춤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늘진 곳이나 반 그늘진 곳에서도 잘 자란다고 하고요. 물론 환기나 통풍 같은 거 햇빛도 중요한데 일단 햇빛이 잘 안 드는 베란다나 아니면 한여름엔 아이들이 직강이 약하기 때문에 반그늘 상태에서 키워야지 좋다고 해서 이 아이 데리고 나왔는데요. 제가 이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색감부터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. 이 아이가 여기 있던 아이를 하나씩 떼서 이쪽에다가 심은 아이예요. 작년 5월달에 친구한테 선물 받고 나서 이사 오기 전에 부랴부랴 한 6월, 7월 한여름에 제가 이렇게 놓고서 그늘진 곳에 놨는데 정말 초록초록하죠. 장미 모양처럼 많이 번졌어요. 이 아이가 또 잘 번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식재하는 방법, 이 아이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. 제가 일부러 여기 보면은 아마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일 거예요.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꽃이 피면 초콜릿 향이 난다고 하는데 아직은 활짝 안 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꽃 핀 모습도 한번 궁금하고 저도 처음 키워보는 아이라서 이 아이 매력이 뭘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러너 번식이라고 했잖아요. 여기 이렇게 올라온 아이들 보면 안쪽으로 또 아이가 또 올라와요. 이런 아이들은 햇볕이 못 받기 때문에 초록초록하죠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띈 상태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어주면 돼요. 이렇게 하고 요 아이도 이렇게 간격을 제가 띄우는 이유가 뭐냐면은 얘네들이 잘 크더라고요. 여기도 하나 한번 띄워볼까요? 얘는 이렇게 뿌리가 났잖아요. 얘도 이렇게 심으면 돼요. 뿌리채 심으면 되고, 그럼 이쪽에서 요 아이가 보면 자라서 위로 올라올 거예요. 이렇게 잡고 이 아이 그대로 이렇게 심어질 거예요. 좀 묵은 아이라서 약간 색감이 연노랑 그리고 가운데는 분홍하게 올라온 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떼어서요. 이렇게 심어주면 돼요. 굉장히 간단해요. 특이하게 생기고 이름은 또 더 어렵고 어떻게 자랄까 궁금하기도 하고 너무 이쁘다고 친구가 준 거라서 저도 키워보려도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는 약간 늘어지게 키워야지 멋스럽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얕은 분보다는 약간 높이가 있는 중간 사이즈 롱분에다 심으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요 아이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초록초록 하잖아요. 이 아이가 위로 올라오면서 아마 색깔이 이렇게 분홍빛으로 바뀔 거예요. 그리고 요 꽃이 정말 굉장히 자잘자랄하니 조그만해요. 아이가 너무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 꽃이 어떻게 필 거고 어떤 냄새가 날지 사실 많이 궁금해요. 줄기가 워낙 가늘기 때문에 물을 이쪽에다 좀 스프레이식으로 뿌려줄 거예요. 그리고 잘 활착도 되더라고요. 저는 러너 번식이라고 그래서 다이소 아이들이 약간 옆으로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자구를 쪄서 심으면 되고, 그 다음에 리틀 장미금도 마찬가지예요. 리틀 장미금도 이게 줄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아이를 쪄서 심어도 되고, 잎장이 너무 가늘기 때문에 위에다 뿌려놔도 저절로 아이들이 싹을 잘 틔우더라고요. 여기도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낯선 아이 선물 받아서 키우게 되면은 도대체 얘를 어떻게 키워야 될까 좀 난감할 때가 많아요. 제가 많이 키워보지도 않은 아이 키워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는 것도 묘미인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이 낯선 오르비클라리스 색깔이 이렇게 물드는 모습 보니까 많이 사랑스러워요. 그리고 잎장이 조금씩 작아지는 게 느껴져 갖고 보면은 요 아이라고 혹시 믿겨지시나요? 요 아이가 이렇게 변하더라고요. 아마 색깔이 좀 세월이 지나면 이렇게 핑크핑크 하면서 잎장도 좀 작아질 거예요.
이 낯설지만 이쁜 이 오르비클라리스 아마 안 키워보셨다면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해요. 많이 까다롭지도 않고요. 베란다에서 햇볕이 잘 안 드는데 얘가 잘 자랄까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다육이 키우면서요, 항상 행복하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육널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